상쾌한 새벽 차 한잔의 힐링. 오늘도 유쾌한 하루를 창조하는 오 분 인문학 메타버스 스쿨 영명티비 새벽티톡 김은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새벽티톡 삼백십구 회는 흐름 출판사에서 나온 강정임 역서 나폴레온 힐의 결국 당신은 이길 것이다로 제 삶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결국 당신은 이길 것이다 두 번째 장 내 앞에 새로운 세계가 나타나다 에서 자신을 성공으로 이끌 원고를 써놓고도 출판사와 투자자를 만나지 못해서 결국 자신의 잠재의식을 통해서 떠올린 낯선 출판사 대표에게 편지를 쓰죠. 그 후 나폴레온 힐은 대성공에 이르게 되는데요. 그때 자신 안에 또 다른 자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책 판매로 처음 받았던 인세는 팔백오십 달러였다. 인세 수표가 들어있는 봉투를 여는 순간 나의 또 다른 자아가 이렇게 말했다. 너의 한계는 네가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다. 저도 어제 처음으로 교육과 휴식이라는 교육기획 출판사 비즈니스를 통해서 첫 수입이 통장에 찍힌 아주 역사적인 순간을 맛보았습니다. 물론 아주 기뻤죠. 그런데 그 기쁨과 동시에 저도 나폴레온 힐처럼 그런 생각을 했죠. 그동안 나의 한계는 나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었구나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지난 수년 동안 나폴레온 힐의 책을 정말 수도 없이 반복해서 읽어왔지만 이 나폴레온 힐의 책이 오로지 온전하게 완벽하게 이해되고 체화된 순간을 제가 어제 겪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은 제가 작가가 되면서 조앤 롤링처럼 일조 원 작가의 가치를 만들어내겠다라고 발언을 하였었는데 그것이 곧 현실이 되는 국면을 목격하게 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돈이 정말 집조차도 위험한 아이들의 삶에 양분이 되어주고 꽃을 피우게 하는 모습까지도 박수를 치면서 목격하게 되시겠죠. 왜? 제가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아, 나는 돈이 없고 청렴결백한 교사고 교육자야 라고 나를 규정하였다면 이제는 더 큰 비즈니스로 더 많은 아이들의 삶의 기쁨과 행복의 양분을 뿌려주는 그러한 교육자로서 또는 사업가로서 저를 재규정하게 되었거든요. 그동안 제 주머니에 가득 들어있던 돈을 꺼내 쓰지 않은 것은 바로 저 자신, 제가 스스로 가진 한계 또는 규정 때문임을 다시 한번 이 새벽에 깊게 깨닫게 됩니다. 모든 삶의 기회는 바로 나 자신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주인된 삶의 메시지임을 깊이 깨닫게 되는 새벽입니다. 오늘은 타인의 규정을 따르면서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만들어서 방황하지 말고 스스로 삶의 기회를 만들며 파이팅해보는 하루가 되어보면 어떨까요? 자신의 한계는 자신 스스로 만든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하루를 명쾌하게 안내하는 메타버스 스쿨 혁명티비 새벽티톡 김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는 사랑인 거 아시죠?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